오케이. 어? 혹시나 이거 안 가졌다가 욕 먹을까봐 그게 두려워서. 일단 정글 카직스야. 괜찮아. 카직스면은 착취 좀 되게 많이 터트려야지 이번 판에는. 착취 내놔. 착취 이거 거의 자이언티 그 꺼내 먹어요처럼 먹을 수 있거든요. 착취 이거 스택만 잘 유지했다가 뭐 CS 먹으러 오면 그냥 착취 뺏긴다고 보면 돼요 이거. 게다가 이제 영혼 끌려도 이제 또 이제 착취 이번엔 못했는데 착취할 수 있고. 카직스 여기 있다. 또 카직스 뭐 카본.
First Blood.
어? 오케이 오케이. 전판처럼만 되지 마라 제발. 아 뭐야 이거. 아 큰일났다. 아 제발 한 대만. 오케이 가오 다행이다. 아 두 대 맞았으면은 아 뭐야. <laughs> 아 결국 두 대 맞았어.
이번 판 느낌 좋아. 아, 뭐야. 아, 이번 판 느낌 좋아. 이번 판 캐리할 것 같아. 아, 맞다. 이런 말 하면 안 되지. 아, 그냥 이번 판 똥 안 쌀 것 같아. 이번 판 느낌 좋아. 아주 그냥 전판 쉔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혼구녕을 내줘요. 어제 3연패요. 어제 3연패 했어. 오늘도 3연패 하는 거 아니야? 근데 어제 좀 컨디션도 안 좋고 어제도 팀은 안 좋았는데? <laughs> 어제 똥쌈팔 없는데 3연패해서. 야, 이거 뭐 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야, 이거, 아, 야! 거리가 안 닿았어. 아, 잘하고 <laughs> 나서 바보 짓 하다 했네. 뻘궁 한번. 자, 아, 인감. 또 왔어? 아, 나 근데 궁이 없네. 아까 <laughs> 뻘궁 써서. 지금 이 스킬 적중률 100%라고요? 와, 아닐걸요? 설마 내가. 그럴 리 없지. 봐봐. 아, <laughs> 100% 날렸다. 춤춰도 돼요? 근데 이거 춤췄다가 지면은 이거 그건데? 그 뭐야. 근데 할 게 없어. 춤이라도 추자. 난 춤췄다가 지면은 멘탈 더 나가는데 할 게 없잖아. 춤이라도 춰야지. <laughs> 놀고 있을 수도 없고. 아, 와드나 받고 올걸. 아, 씨. 아, 이 빡대가리. 와드 안 생겨. 아, 이거 때문에 촉수. 용이다. 아, 지금 이거 밀고 춤추지 말고 와드 받고 온 다음에 춤출게요. 좀 건방졌네요. 아, 근데 솔직히 야, 이거 쉔 궁 쓸 것 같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뭐야. 오케이. 뭐라도 끌었으니까 나이스. 오.
아, 이거 근데 좀 기분이 좀 더럽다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캐리하라는. 어? 너, 어? 이거 어디가 너? 일단은 한번 느리겨지게 했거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는 이제 너 일라오이야, 너 쉔 만났지? 어? 그리고 쉔 궁 끊을 것도 없지. 어? 홉을 먹고 캐리해라. 이게 하늘의 뜻이다. 무서워. 뭔가 달려오는 게. 아, 근데 진짜 좀 집중해야겠다. 뭐 아직 쪽 비등비등한 상황이니까 좀 집중해가지고. 이거 먹고 와서 라인 밀어놓고 텔 쓸 수 있으면 좀 약간 이번 판에는 우직하게 갈게. 나 이거 내 거야. 하나도 안 줄 거야. 안 줄 거야. 절로 가, 절로 가. 절로 가. 일라 거야, 다. 일단은 폼을 먹었다. 폼을 먹고 2차에 딱 텔 쓸게. 일단 뭔가 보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막 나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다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, 보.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?
적이 학살
그래도 나이스다. 한 명 데려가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, 좋아. 이게 돈이 계산이 안 되는데? 불클 사고 이것까지 살 수 있나? 얼마? 일단 이거 사고. 안 사지겠다. 야, 나 이거 그냥 할게. 나 믿어. 미안한데 내가 캐리할게 그냥. 정령 못 가준 건 미안해. 뭐야, 무빙을 하니? 엄청 세 지금. 엄청 세. 뭐 오기만 해봐 진짜. 뭐 오기만 해봐. 그냥 닥치는 대로 다 죽여줄 테니까 오기만 해봐. 나 이는 아낄게요. 레오나다, 레오나. 아! 괜찮아, 괜찮아.
적을 당했습니다.
제발! 아니, 야, 니가 4death하고 왜 니가 대충이야? 왜 이래 오늘? 어? 판다TV, 어? 내가 제일 진짜 옆에 가서 하는데 패고 싶네. 아니, 야, 니가 지정 안 되는데 왜 니가 더 열심히 해야지? 어? 아니, 뭐야, 전판부터. 어? 이거 왜 이래? <laughs> 야, 이거 진짜 아니야. 진짜 또 이렇게 지면은 진짜 이거는 라이엇 코리아 내 진짜 전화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씨. 아, 씨. 아, 진짜, 열불나. 일단 쉔 궁 못하게 해야 돼.
더블 킬.
아, 나 죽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일라오이 할 때 쉔 만나면 되게 좋죠. 전판도 그랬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망했다, 씨. 안 들어오네. 좀 위험한데? 카직스가 탑 동선 아니게. 아, 조이 됐다. 조이만 안 오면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카직스는 할만해서 와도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뭐야, 다 잡았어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역시. 아, 칼 게 있나? 아, 어디다 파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은 저거 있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이거 내가 먹을 수 있을까 과연?
오케이. 오케이. 어쩔 수 없는 희생이다 이거는. <laughs> 너를 희생하고 내가 블루 먹었으면 그거면 됐어. 아, 쟤는 아닌데?
더블
쟤까지 희생하는 건 아니었는데? 너무 아프잖아? 왜 집에 안 갔어? 집 갔다가 욕먹지. 기본 스킨이 제일 이쁘다고요? 아, 슬프다. 기본 스킨이 제일 이쁘다니. 아, 빨리 수영장 풀파티 일라오이 나와주세요. 어? 예전에 올해 초인가? 막 루머 있었거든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수영장 풀파티 일라오이? 가자 가자. 간다 간다. 일단 슬로우 붙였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트리플 킬.
오케이. 아, 쉔 좋아요. 쉔 나쁜 챔 아니에요. 근데 뭐 그렇다고 다른 사람 뭐 굳이 뭐 저 쉔이 비매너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도 아닌데 저 사람을 깎아내릴 필요는 없으니까. 너 죽어. <laughs> 나 레드야.
포탑을 전장의
아! 아, 킬 줄걸. 미안하다. 내일 모레쯤 올려야겠다. 내일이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근데 게임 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질 수도 있겠다. 사이드 운영하는 게 제일 안전한데.
더블 킬. 트리플 킬.
바론 각인데? 바론 각인데?
한 대 맞았는데 720 다름. 한 대 맞으면 안 되지, 그렇지. 아, 근데 제압킬이었네? 스틸만 당하지 마라. 카직스 살아있어. <laughs> 하나 배워가. 빨리빨리 쳐, 이거. 나 최근에 뺏긴 기억 있어. 나이스. 그러게요. 오늘 잘 커서. 착지 되게 좋다. 착지 달달한데? 어디가? 아! 아, 이거 왠지 무서운데 가기? <laughs> 안 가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갈래, 안 갈래. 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갔어야 됐나? 아, 좀 애매했어. 그냥 가는 게 맞았겠다. 팀원들이 다 없어서 안 가긴 했는데, 그냥 왠지 텔 타면은 이제 5명 CC 이제 동시에 맞고 아예 할까봐 안 갔는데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은 선택은 아니었네. 일로와. Blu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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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ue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도 볼빨간 사춘기의 블루거든요. 이거 뺏기면 진짜 이렇게 없지, 없지. <laughs> 이미 내가 다 먹어버렸지. 그리고 막템은 워모그 갈게요. 워모그 가면 이게 착지 소나기가 최대 체력으로 체력 회복도 하고 최대 체력으로 추가 마법 피해도 입히고, 그리고 최대 체력으로 이거 왜 이렇게 자꾸 없어져? 최대 체력 높아지면 여하튼 여러모로 좋으니까 하도록 할게요. 그냥 5명 모여서 이거 갈래? 그리고 되는데. 제가 약간 생방 시간이 밤 10시 이후에 하는데 10시 이후에 하고 있어요. 근데 영상은 매일매일 올려도 너 죽었다 너. 그럼 도발 써보시지? 일로와 일로와 빨리. 이거라도 밀자.
그래서 밀 수 있어 이제. 베인아 좀 쳐. 그래 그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맞았어. 앞에 막아줘. 오케이 오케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뭐야 왜 이렇게 아파 근데. 적응형 투구요? 적응형 투구 뭐 상대가 적응형 투구 가는 거 좋은 챔프들 많으면 좋죠. 뭐 스킬 지속 스킬 많은 챔프들 상대할 때. 조이처럼 한방 딜이나 그런 건 별로죠. 아 근데 지금 너무 자신 있어. 지금 얘도 12kill인데 카이사도 12kill인데 진짜 자신이 없어. 진짜 질 자신이 없어. <laughs> 어우 너무 재수없어. 아, 아까 내가 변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여야 된다고 했는데 막상 그 높이가 되니까 고개를 숙일 <laughs> 수가 없어. 지금 이 상황이니까. 아, 이래서 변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라고 했구나. 궁 괜히 썼다. 근데 궁 쿨감 40초라서 되게 짧아요. 궁. 지금 쿨감 40초라서 궁 60초 정도? 54초라서 사실 카직스를 노리고 궁을 쓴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일로와. 카직스도 이제 이가 끌려가지고 빨리 부셔 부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궁 10초? 어? 잠깐만. 지면 안 되지 이거는. 끝났다. 나이스. <laughs>
쿼드라 킬. 마무리.
후. 궁이 짧아서 궁이 좀 더 빨리 있었으면은 좋았을 텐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라의 방법은 6렙 전에 안 죽기, 그리고 6렙 이후에 이 스킬 잘 쓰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
어? 다음 판에 이거 명예 동그란 거 화이트 받는 거 아니야?
승리.
내가 템플이 바꿨어. 오, 좋아, 좋아. 야, 진짜 이건 지는 판 이겼다. 그니까 이거 4명에 기대해볼 만한데? 난 누구 주지? 4명 다 근데 되게 보라보라하다 너네 다. 아, 밥맛 떨어지는 색깔인데? 일단은 갱 안아준 르블랑? 르블랑이 그래도 돼. 셋, 4개. 와, 4개 받기는 쉬운 일이 아니구나. <laughs> 까비. 와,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오, 착취 일라오이 짱이잖아.